거니까 동의해요? 연속이 되는 거죠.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0이 되는 값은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여섯 개. 되죠? 얘는 불연속이죠. 정수니까.
네.
여섯 개. 1이 되는 값은 몇 개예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되죠? 얘네도 불연속이 되는 거죠. 여기 2가 되는 값은 연속이에요, 불연속이에요?
불연속.
불연속이죠. 극대니까. 동의해요? 그래서 2가 되는 값이 몇 개 있어요? 3개겠죠. 총 15개 불연속점 있겠죠. 되죠? 동의하죠? 네, 77번을 보겠습니다. 네, 덥지 않나요? 리모컨 어디냐?
밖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77번. 문제 읽어봤어요? 77번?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죠? 어디서 끊었어요? 정수일 때 끊었죠. 동의합니까? 그래서 fx가 x가 이제 정수가 아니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2를 갖고 x가 정수면 y는 x 플러스 k를 갖죠.
네.
이렇게. 돼요?
네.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연속인데 여기가 어디서 끊어진 거야? 정수일 때 끊어진 거죠?
네.
그러니까 정수에서 불연속이 발생할 수도 있죠. 정수에서 연속이려면 여기다 나온 정수에서의 함수값하고 여기다 나온 정수에서 함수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죠. 다시 말해서 얘네들이 만나려면 어디서 만나야 돼? 정수에서 만나야죠. 정수에서 만나면 그 점에선 연속이죠. 정수인데 안 만나면 불연속인 거고. 봐도 됩니까? 근데 이 기울기가 얼마예요?
기울기가 1이라는 거는 델타 x랑 델타 y가 어떻다는 거야? 같아야 기울기가 1, 기울기가 양수인 거죠. 받아됩니까?
네.
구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줬어요?
마이너스 3까지.
마이너스 4부터 3까지 줬죠?
네.
그럼 이 안에 정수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정수가 6개 있는데? 동의해요? 이놈하고 이놈은 최대 몇 개 점에서 만나요? 최대? 두 개 점에서 만나죠. 그죠?
네.
그런데 불연속인 x가 몇 개래?
네.
불연속인 x가 4개래. 그죠? 어디서 불연속이 발생할 수 있냐? 정수에서. 지금 정수가 몇 개 있냐? 6개. 근데 이 6개 중에 몇 개만 불연속이야?
네.
나머지 2개는?
연속.
어떻게 해야 연속이 되는데? 그 정수에서 얘가 만나야 연속. 봐야 됩니까? 몇 개에서 만나야 돼 그러니까?
네.
2개.
2개.
2개에서 만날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래 안 그래? 얘는 알려져 있고 얘는 알려져 있지 않죠?
네.
얘를 기준으로 좌표를 생각해 보면, 그죠? 마이너스 3, 도와주세요. 9 마이너스 9 더하기 3 6이죠.
3.
이렇게. 봐도 됩니까? 좌표를 따고 있어요 지금. 예?
네.
마이너스 2, 도와주세요. 마이너스 이러면은 마이너스 4, 이거 플러스 10이죠?
마이너스 4 플러스 2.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예? 12, 그 다음에 0, 12 되죠? 그 다음에 1,
2, 1, 10, 1,10.
예? 1, 10. 그 다음에 아 똑같구나. 2, 6이네. 봐야 됩니까? 자, 여기 축을 대칭으로 축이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이거든요. 이걸 이렇게 대칭을 해가지고, 그죠? 여기 여기 이렇게 6개의 점을 준 거죠. 동의합니까? 얘가 마이너스 3,6, 얘가 2,6. 봐도 되죠? 얘가 마이너스 2,10 도와주세요. 네? 얘가 1,10 되죠? 얘가 마이너스 1,12, 얘가 0,12를 준 거죠. 이렇게. 이 6개의 점 중에 이 직선하고 몇 개 만나야 돼?
2개.
두 개 만나면 되는 거죠. 정수 콤마 정수에서. 다른 점에서 만난 건 의미가 없는 거고. 동의하죠?
근데 지금 기울기가 1이어야 되니까, 어? 얘랑 기울기 1만 맞으려면은 얘랑 델타 x면 델타 y가 1, 1이어야 되는데 안 되죠? 얘랑은 2, 2여야 되는데 안 되죠? 얘랑은 델타 x가 얼마야? 0에서 마이너스 3이면 3, 6이어서 안 되죠?
4, 6, 6, 4,
얘랑 얘랑은 델타 x가 4고 델타 y가 4니까 얘랑 얘랑 기울기 1인 거 되죠?
0,
받아들입니까? 여기랑 안 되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은 델타 x가 1이고 델타 y가 2여서 안 되죠?
네, 네,
얘랑 얘랑은 델타 x가 2고 델타 y가 1이어서 되네. 이렇게. 받아들입니까? 근데 기울기가 양수인 건 마지막은 얘인데 이제 없죠?
네.
나머지는 다 기울기 음수 되니까. 돼요? 받아들입니까? 뭐 구하는 거냐?
모든 자연수 Q값.
그러면 이게 이직선이니까, 그죠? Y는 x 플러스 k란 말이야. 돼요? 그럼 k는 y 마이너스 x죠?
네,
어? 여기다 이제 이놈을 대입해보면 6 빼기 빼기 3이니까 얼마야? 9. 네? 이때 k는 9고 10 빼기 빼기 있는 얘는 12죠?
네,
동의하죠? 그 다음에 81번을 보면, 아, 왜 이렇게 긴 걸 물어봤어? 아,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81번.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예각 삼각형에서 각 변을 같은 길이만큼 짧게 했을 때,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짧아진 세 선분을 각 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 존재한다. 세 변의 길이를 ABC로 놓고 C가 제일 길다라고 놓으면, 그죠? 얘는 예각삼각형이니까 가장 긴 변의 제곱은 다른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 작죠.
네,
근데 똑같은 길이만큼 짧아져야 된다고 했으니까 각 변에서 x씩 빼면, 그죠? A-x, B-x, C-x니까 제일 짧은 변이 A죠?
네,
그거보다 x가 더 짧아야 되죠. 그래서 0과 x는 A 사이에. 동의합니까? B-x랑 C-x를 더하면 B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니까 그죠? 그 다음에 등식을 만족하는 실수가 존재함을 보이면 되죠. 그 등식 짜놓고 우변을 0으로 만들기 위해서 c-x제곱을 좌변으로 이항한 거예요. 걔를 fx라고 놓고. 그죠? 연속함수니까. 연속함수니까 근의 존재성을 보이려면 한 놈이 플러스고 한 놈이 마이너스라는 걸 보이면 되는 거거든. 동의해요?
네.
근데 f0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죠? 그럼 제일 위에 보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f0은 0보다 커야죠. 동의합니까? 그러니까 한 놈이 0보다 크고 한 놈이 0보다 작아야 근이 존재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에 들어간 건 부등호 방향이 반대인 거죠. 그죠? 봐도 되죠?
네.
그 다음에 85번. 어? 85번 아직 안 풀어봤죠?
네.
아, 근데 이거 되게 쉬우니까 이제 타고 가면 되는 거거든요? 어? 요새 타고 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 EPL 안 보죠?
봐요.
요새 맨유 망하고 있죠. PK 때문에. 지금 맨유의 그 공격수 누가 하고 있습니까?
래시포드.
마르시알하고 래시포드가 하고 있는 거 알아요?
네.
걔네들 졸라 수학 잘하는 애거든. 마르시알이 맨유에 어릴 때 왔어요. 저기 있다가 리옹인가 거기 있다가 씨 왔네. 마르시알 원래 졸라 빠른 애였거든. 마르시알 드리블 하는 거 알아요? 뭐 그렇게 뱀 드리블 하는 거 알아요? 그거 뭔지 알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내가 보여주고 싶은데 진짜 진짜 잘하는 애 이거 공이 없네요. 마르시알 뱀 드리블 연습할 때 이걸 썼던 겁니다. 85번. 이 y는 x가 있고, 그죠? 얘가 이제 뱀 드리블 하면서 이렇게 갔어요. 여기가 2고요. 아, 니네 축구 못하지? 아, 너 저번에 나 축구 같이 했잖아.
네.
몇 골 넣었죠? <laughs> 아, 너 축구 볼 때 같이 안 왔구나. 그때 10대 3으로 이긴 거 알아요? 내가 5골 넣었어요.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거짓이요.
<laughs> 너 우리 편이었나?
아니, 상대편이었어요.
그렇구나. 씨.
아니, 니네 그 딱 한 번 하는 그 기회에 어떻게 그렇게 축구를 못 해가지고. 한 문제 남았어. 30초 문제. 끝났어. 그러니까 이제 1이 여기에 있잖아. 1이 이렇게. 어? 지금 얘가 F를 한 번 합성하고 또 한 번 합성하고 얘가 F2고 또 한 번 합성하면 F3 이렇게. 어? 그래서 어?
제곱이란 거예요, 저게?
이거요?
네.
그냥 FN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n번 합성해서 FN인데 심지어 n번 합성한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무한번까지 합성하라는 거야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얘가 1이죠. 1.
네.
어? 그럼 요렇게가 F1이야. F1 맞죠?
네.
1을 함수에다 대입한 게 F1이잖아. 그게 y는 x랑 만났지. 그럼 이 y 값은 이 x 값이랑 똑같아. 걔가 F1이야. 돼요? 그걸 다시 함수에다 넣어 이렇게. 그럼 얘가 F2 1. 점점 어디로 가요?
0.
0으로 가죠. 그래서 어? G1은 얼마예요? 0이죠. 그 다음에 G3이죠?
네.
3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얘가 3이면 얘가 F3이죠.
네.
돼요? 얘가 F3. 그럼 여기가 똑같은 y는 x가 여기 있잖아. 그럼 얘가 F3이고 걔를 한 번 더 여기다 대입하면은 F2 3이죠. 점점 어디로 가요?
올라가요.
여기로 가는 거죠. 어? 4. 그래서 F3은 G3은 4로 갑니다. 돼요? 근데 디귿을 보면은 G2를 보라 그랬죠? G2. 돼요? G2를 보라 하는 게 G2가 연속이냐고 물어봤죠. 아? 불연속이냐고 물어봤죠? 그러니까 우리가 x가 2일 때랑 x가 2 플러스일 때랑 x가 2 마이너스일 때 세 개를 보면 돼. 그죠? F2가 얼마예요? 2죠? F2는 2죠. 그죠? 그러니까 F5, F2도 얼마예요? 2죠. 그러니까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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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도 2고 계속 합성해봤자 2니까 G2는 얼마겠어요? 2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돼요? 그 다음 얘는 줄타기를 하는 거예요. 줄타기. 네? 2 플러스가 여기 있잖아. 여기 2 플러스 여기. 그지? 얘를 함수에다 넣으면은 얘가 2 플러스죠. 걔가 y는 x랑 이렇게 만나. 다시 함수에다 걔를 넣으면은 일로 가죠. 어? 걔가 y는 x랑 이렇게 만나. 점점 어디로 가요? 얘는 아까처럼 4로 가죠. 통해요? 씨, 그거 나와 임마. 여러분 혼자. 2 마이너스는 어? 2 마이너스는 여기죠?
네.
다시 타고 가면 여기죠? 어디로 가요?
0으로.
0으로 가죠. 그래서 2 플러스는 4로 가고 2 마이너스는 0으로 가니까 불연속이 되겠죠. 타고 가는 거 끝.